Bye. 방콕 도착했습니다. 어, 완전 습하진 않은 것 같아, 그치? 원래 진짜 습할 땐 여기서 습한 느낌 난데. 아, 되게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더운 나라의 그 향기. 음. 저희는 택시를 탔습니다. 역시 동남아는 그랩카죠.
어, 바로 너무 그랩, 그랩카, 그랩카.
그랩카. 저희가 삼 년 반 전에 왔었거든요. 그때에 비해서 굉장히 지금 택시들이 깨끗해졌어요. 도로도 좀 깨끗해진 것 같아. 그때는 밤에 도착해서 몰랐었나? 오, 오 깔끔하다 진짜. 오, 좋네. 오, 와, view가 river view.
우와,
와, 여기 호텔의 장점은 river view가 보이죠?
이국적인 view.
Wow, 뭐 좋다, 맞지? 오. 우리 그러면은 짐을 풀고 맛있는 걸 먹으러 가볼까요? 팟타이 먹을 거예요? 갈비국수 먹을 거예요?
아무거나.
응? 살짝 맵다 뭔가. 맞지? 아, 맛있다.
어.
아, 이거 만드는 거 오랜만에 본다, 그치? 음, 바삭바삭해. 음,
집.
야, 진짜 맛있네.
저러다가 손 또 찌지. 저렇게 또 까불다가 손 또 찌지.
아, 여기는 다 라이프 케이스네.
저는 지금 마사지 샵에 왔습니다. 나는 헬창. 오, 여기도 오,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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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시원해, 시원해. 여기 엄청 시원해. 주유까지 하고 갑니다. 날 찍어줘. 어, 진짜 크다. 진짜 커. 약간 어,
얼마나 크면 이 봐봐, 옆에 옆에
oh my god.
<laughs> 타고 가는 것도 있어.
어, 잠실 롯데월드몰보다 훨씬 큰 것 같아, 그치?
우와, 저거 이거 타고 움직여야 돼.
에일랜드도 있고 코스도 있네. 오.
아이콘 시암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런 거 해줘.
저희는 아이콘 시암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그렇게 맛있어? 이 오렌지 주스 지금 팔천 원짜리잖아. 진짜 오렌지가 다 제대로 안 갈렸네. 음, 진짜 완전 오렌지야. 아, 양 너무 적은데?
양 작다고 적혀 있더라.
어, 한입거리다. 그 마사지샵에 왔어요. 발 마사지 한 시간 받고 넘어가려고요. 근데 여기는 마사지가 거의 한국 금액만큼 비쌉니다. 한 시간에 한 이만 오천 원? 발 마사지가 비싼 편이에요. 다른 곳은 발 마사지가 만 원도 안 하는데 여기는 지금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어, 저희는 자기 전에 이제 맥주, 창, 창 맥주와 아까 산 땅콩, 그리고 완탕, 닭가슴살, 어, 열라면 이렇게 먹고 자려고요. 여행 와서 맥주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그치?
짠.
음, 저희 몇 년 동안 맥주 한 번 안 먹어봤거든요. 맥주 오늘 도전합니다. 나는 삐뚤어질 테다. 짠.
짠.
아, 음, 괜찮네.
어, 맛있어?
어, 먹어봐.
아, 닭가슴살 지긋지긋하다 진짜.
닭가슴살도 맛도 보겠습니다. 닭가슴살 맛이 어떤지 맛을 보겠습니다.
짤 것 같아 왠지. 태국 닭가슴살은 어때?
맛있어.
맛있어?
생각보다 되게 깜짝 놀랄 정도로 부드러워.
어, <laughs> 그래?
살짝 특유의 향이 있는데 진짜 괜찮은데?
음. 여기 게 괜찮다고 합니다.
기름기 많대. 와, 이거 맛있네. 대박. 와, 와, 말도 안 돼.
오늘은 삼 일차.
아, 벌써 삼 일차야? 홍콩 배우와 함께 지금 떠나는 여행입니다.
진짜 뿌리.
아, 홍콩 배우 다르네. 오늘 맛집 갈비국수 집을 가고 있습니다. 여기 맞나? 맞네, 맞네. 와, 고기 진짜 많이 들어가 있네. 오, 이거 갈비탕 국물에 되게 진한 맛이야. 와, 맛있네. 수상버스를 타고 지금 짜투짝 시장 가려고요. 모찌까지. 저 뒤에 저희 그 뭐야 홍콩 배우랑 함께 지금 같이 가고 있습니다. 짜투짝 시장 가서 머리 짜 깎고 어, 거기 시장을 구경하려고요.
머리 오늘 도전하시는 겁니까?
네, 태국 와서 시장에서 머리 한번 잘라봐야죠. 남자, 남자라면 시장에서 머리 한번 잘라봐야 된다.
아, 머리가 길었어야 했는데.
길진 않지만, 길진 않지만 짧게 자릅니다.
아쉽네. 도전.
보자.
손흥민, 손흥민 좋아하네. 어, <laughs> 짜뚜짝 시장 입성.
We can, we can, yeah. Yep. Let's go. Keep up with the small talk. Fast car with the brakes off. We don't need to see that far. Yeah. I see you're a hot thing. I know I'm an option. It ain't gonna break my heart.
We can make a plan instead of talking. We